당신은 평화와는 거리가 멀다. 그것은 당신을 오랫동안 피했다. 혼란을 가리려는 시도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통제할 수 없는 생각에 끊임없는 주기, 번개처럼 때리는 감정, 그리고 종종 설명을 무시하는 공허함의 심연에 빠져 있습니다. 가장 잊혀지지 않는 측면, 당신은 이것을 당신의 운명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평온함이 깨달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부여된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이 혼란스러운 존재가 표준이라고 믿게 되었지만 그것은 불길한 속임수입니다. 진정한 내면의 평화는 먼 꿈이 아닙니다. serenity가 지배하고 갈등이 사라지는 완벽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감정을 억제하거나 어두운 생각과 싸우는 데 거주하지 않습니다. 또 그것은 당신과 함께 끝없는 전쟁에 더 깊이 빠지게 됩니다. 진정한 평화는 당신이 당신의 경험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현실, 현실, 그것이 나타나는 것처럼 내면의 세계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 냉담한 진실을 고려하십시오. 두 영혼은 같은 시련을 견뎌낼 수 있지만 하나는 고통을 겪고 다른 하나는 손대지 않은 것처럼 움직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신을 상처를 주는 사건이 아니라 그들에 대한 당신의 해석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수년간의 신념, 흉터 및 숨겨진 패턴으로 구성된 필터 역할을 합니다. 칼 젬은 우리에게 경고했다. 당신은 당신의 정신 조절에 묶여 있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당신은 지금 당신이 생각하는 믿음, 두려움, 반응을 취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부과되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부모님, 사회, 그리고 어린 시절의 중요한 경험에서 관찰한 것을 반영합니다. 본능적으로 반응하거나 두려움, 분노 또는 슬픔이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 채로 당신을 압도할 때마다 여전히 책임이 있는 상처 입은 아이입니다. 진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얼마나 오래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 문제는 대부분의 개인이 이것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동 조종 장치에서 작동하여 동일한 반응을 반복하고 동일한 오류를 만들고 동일한 정서적 고통을 반복적으로 재현합니다. 인생을 일련의 통제할 수 없는 사건으로 인식하는 한 당신은 여전히 관이 갇혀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일어난 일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해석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이곳은 지속적인 평화의 열쇠가 사는 곳입니다. 감정을 무시하거나 불편한 생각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에게 붙어 있지 않고 그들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매일 당신을 괴롭히는 내면의 대화가 아닙니다. 당신은 듣는 사람, 관찰자, 모든 것을 기반으로 하는 인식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이것을 간과한 것처럼 보이며 당신이 당신의 마음을 가로지르는 모든 생각에 의해 점이된다고 계속 믿는 한 당신은 끊임없이 혼란을 당할 것입니다. 열쇠는 부정적인 감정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저항하는 것입니다. 뒤로 밀면 탈출하려는 것을 강화합니다. 감정이 발생하면 해고하거나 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대신 그것을 관찰하고 경험하고 그것을 변경하려고 시도하지 않고 존재하도록 허용하십시오. 당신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것은 당신을 붙잡는 것을 잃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은 강과 같습니다. 흐름을 멈추려고 하면 자신을 소진하고 아무것도 달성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현재와 함께 가는 법을 배우면 당신은 당신이 물이 아니라 은행의 관찰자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힘이 있는 곳입니다. 내면의 평화는 완벽한 세상을 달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외부가 균형을 방해할 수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달성하려면 존재를 배양해야 합니다. 과거의 상처, 나 미래의 불안이 아니라 여기와 지금에 집중하십시오. 이 순간은 진정으로 존재하는 유일한 순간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항상 당신을 끌어당기려고 노력할 것이며 생각, 의심, 이야기, 기억으로 당신을 폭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당신의 본질보다는 도구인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마음을 인식할 수 있다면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정서적 자유는 진정으로 의미를 지니고 있는 유일한 종류입니다. 스토익은 이것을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에서 전개되는 사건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 대한 반응입니다. 이 차이점은 고통으로 가득 찬 삶과 평온 중 하나 사이의 경계를 나타냅니다. 그것은 자신을 희생자로 보는 사람들을 자신의 삶을 통제하는 사람들과 분리시킵니다. 당신이 이 개념을 파악한다면, 당신이 진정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면 당신은 평화가 결코 외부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당신의 평온함을 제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항상 당신 안에 살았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그것을 주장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세상의 혼돈이 당신의 내면의 감정을 지시하도록 계속 허용할 것인가? 아니면 마침내 통제를 포착할 것인가? 그러나 여기에는 종종 무언의 가혹한 진실이 있습니다. 진정한 내면의 평화는 단순히 관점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힘이 아니라 자신을 강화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침착하게 갈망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는 곳이지만 그것을 얻기 위해 필요한 여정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평화의 가장 큰 위협이 무엇인지 숙고한 적이 있습니까?
산만해요. 그리고 나는 전적으로 소셜미디어, 무의미한 엔터테인먼트 또는 당신을 둘러싼 끊임없는 소리를 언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부 산만함을 의미합니다. 불안감을 느끼지 않고 당신의 생각과 혼자 있는 투쟁, 침묵이 당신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모든 순간을 외부 소음으로 채우는 강박. 왜 그런지 궁금해하기 위해 멈춘 적이 있습니까? 대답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침묵 속에서 진실은 나타납니다. 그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당신이 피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당신이 계속 가지고 다니는 두려움을 드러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현실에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산만함을 추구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소음, 사소한 활동 및 불필요한 바쁨에 몰입합니다. 세상이 조용해지면 내면의 투쟁이 시작되어 압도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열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침묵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침묵은 그 침묵을 수용하거나 더 많은 소음으로 익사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내면의 평화가 갈등의 부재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혼란에도 진정을 유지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두려움 없이 용감하게 내부를 바라볼 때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도전은 우리가 자기 반성에서 멀어지도록 격려하는 문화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은 우리를 점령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만연한 소비주의, 끊임없는 승인의 필요성, 끊임없는 활동에 대한 고정은 모두 함정입니다. 당신을 알지 못하는 상태로 유지하도록 설계된 함정. 자신을 반영하는 데 시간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밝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거의 감히 파악할 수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불안정한 평화를 찾는다면 그립을 풀어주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은 단지 원한을 흘리거나 과거의 상처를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존재의 모든 측면, 당신의 변덕에 부합하려는 삶에 대한 만족할 수 없는 욕구를 통제해야 하는 절망적인 필요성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 끊임없는 투쟁은 당신의 고통의 근본입니다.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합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대부분의 영혼은 용서할 수 없는 존재의 본질에 대한 영원한 싸움에서 맹렬합니다. 그들은 변화를 갈망하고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세상이 그들의 욕망에 구부리기를 갈망합니다. 현실이 그들의 기대를 무시할 때 그들은 절망에 빠지고 좌절, 분노 또는 슬픔으로 소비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들의 탄원에 무관심합니다. 그렇다면 왜 무의미한 투쟁에서 지속되는가? 진정한 길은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당신의 명령, 즉 당신의 인식, 반응, 내면의 혼란에 대한 당신의 명령에 대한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권력이 있는 곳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단순한 소문입니다. 결국 통제 사슬을 끊을 때 당신은 상황에 대한 희생자의 역할을 피하고 그 안에 당신의 진정한 해방이 있습니다. 그러나 놓아주는 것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세계관에서 심오한 변화를 요구합니다. 외부, 사람들, 의견, 결과 등에 대한 애착이 자신을 위해 단주한 족쇄라는 불안한 시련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외부 세계에 족쇄하는 한 진정한 평화는 영원히 당신을 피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그 유대를 끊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당신은 통제의 위안을 주는 환상을 포기하고 모든 잔인한 현실에서 삶을 받아 들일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것이 해방의 유일한 길입니다. 여기에는 어두운 연결이 있습니다. 내면의 평화, 분리, 인식 모두 냉담한 진실에 수렴합니다. 삶은 거울일 뿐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욕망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본질을 드러냅니다. 혼란 양조가 내부에 있다면 혼돈이 당신을 다스릴 것입니다. Serenity가 내부에 거주한다면 당신의 침착성을 산산조각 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평온함은 외부 세계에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더 유리한 상황, 또 다른 영혼, 더 큰 부 또는 악의적인 성공으로 발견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인생이 캐스팅하는 그림자를 해석하기로 선택한 방법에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탐구는 평화를 추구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삶에 대한 저항을 중단하고 어두운 전류와 조화를 이루기 시작합니까? 당신이 할 때, 당신이 진정으로의 진실을 받아들일 때, 당신은 잊혀지지 않는 심오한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이 외부 세계의 심연에서 찾은 평화는 항상 당신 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것을 가리는 어둠을 제거해야 했습니다. 내면의 평화에 대한 궁극적인 시험은 침착한 것이 아니라 폭풍우입니다. 폭풍이 지나갈 때, 인생이 그들의 욕망과 일치할 때, 문제가 속삭일 때 누구나 고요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편안한 시간에 발견되지 않습니다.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질 때 당신이 붙잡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곳입니다. 그들은 평화를 달성하려면 외부 세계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들은 관계를 수정하고 목표에 도달하거나 부를 축적하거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해와 존중을 얻을 수 있다면 그들은 마침내 평온을 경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평화가 외부 요인에 의존하는 한 중요한 오류입니다. 그것은 어느 순간에 빼앗을 수 있는 세상에서 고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탄력성이 필수적이 되는 곳이며 탄력성은 단순히 종종 묘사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강력하거나 삶의 도전을 넘어서는 것 이상의 것입니다. 훨씬 더 심오한 것입니다. 진정한 탄력성은 고통을 개인적 성장으로 바꾸는 능력이며 가장 어려운 시기조차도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도록 하는 능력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가장 잘한 사람들, 흔들리지 않는 평화를 얻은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어떤 일반적인 특성을 공유합니까? 그들은 어려움으로 가득 찬 삶에 직면했으며 결코 어려움에서 차폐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견뎌냈지만 그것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식, 지혜, 그리고 자유의식의 원천으로 변형시켰다. 이것은 절망에 굴복하는 사람들과 그 위로 올라가는 사람들 사이의 뚜렷한 대조입니다. 진실은 평화는 고통을 피함으로써 달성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연결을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필연적으로 당신이 개인의 성장을 위해 명상, 읽기 또는 노력하는지에 관계없이 필연적으로 당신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고통은 확실하지만 고통은 선택이며 구별은 그 고통을 해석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상처를 입을 때 당신은 그것을 활용하거나 당신을 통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고통이 그들을 정의하고 붕괴, 희생자, 그리고 무엇이 있었는지 갈망하는 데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삶의 본질을 파악하는 사람들은 통증을 성장을 위한 촉매로 전환하는 법을 배우고 흔들기를 거부하는 탄력적인 개인으로 진화합니다. 자연을 고려하십시오. 숲은 활력을 되찾기 위해 화상을 입어야 합니다. 석탄은 다이아몬드가 되려면 엄청난 압력이 필요하며 예외는 아닙니다. 오늘 당신이 내일 어떤 고통을 겪을 수 있는지 당신이 그렇게 보는 것만 그렇게 선택한다면, 당신이 중요한 질문을 가미한다면 어떻게 이것을 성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가장 깊은 진실이 있습니다. 이 렌즈를 통해 삶을 인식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바뀌지만 그 실현의 무게는 무거울 수 있습니다. 당신은 고통에 대한 두려움을 잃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생명이 당신에게 던지는 것에 관계없이 항상 의미 있는 것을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것에 저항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폭풍의 가장 어두운 폭풍 속에서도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면 마침내 평화의 유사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정에는 상당한 장애물이 있습니다. 당신의 정체성에 대한 당신의 애착, 당신은 특정한 빛으로 자신을 보고 당신을 제한하는 과거의 경험과 레이블로 가득 찬 이야기를 믿습니다. 이것은 새 장이 됩니다. 당신이 당신의 이야기를 깊이 식별할 때 당신은 자신의 고통, 외상 및 구식 신념에 집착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질문은 많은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마음속에 같은 이야기를 재생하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자존심이 굳어지더라도 자아가 알려진 사람들의 안락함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들이 해롭다는 것을 알고 있더라도 친숙하고 유해한 방식으로 반응하는 이유입니다. 가혹한 현실은 심오한 평화의 감각을 얻으려면 신체적 의미가 아니라 심리적으로 당신의 일부가 죽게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의해 거칠어지는 자신의 버전이 사라지도록 허용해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정체성에 대해 붙잡힌 이야기를 발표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어려운 가능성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아가 미지의 것을 멸시하기 때문에 이것은 무섭습니다. 그 불확실성에는 쓴맛이 있습니다. 고정 신원으로 그립을 해제하면 자동 조종 장치의 반응이 중단됩니다. 당신은 같은 두려움, 동일한 패턴 및 자체보가 한 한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당신은 더 유연하고 적응력이 풍부하고 탄력적이 되지만 이 변화는 종종 상실감을 느낍니다. 이것은 내부 혁명의 본질입니다. 삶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길을 잃지 않고 전류를 탐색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소원을 준수하려는 사물에 대한 욕구를 포기하고 대신 인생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탐색하는 강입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당신을 묶는 이야기를 풀어줄 준비가 되셨습니까? 고통을 대적으로 보지 않고 성장 수단으로 볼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다. 이 차이점은 고통에 가파른 삶과 평화에 감동된 삶의 차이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큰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진정한 자아에서 계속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당신의 깊이에 직면하고 항상 당신에게 속한 힘을 되찾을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내면의 평화로의 여정에 대한 통제를 추구하는 함정에 빠지고 감정, 생각 및 반응을 관리할 수 있다면 평온함을 찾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 상황 및 미래를 통제함으로써 혼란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추구에서 그들은 종종 항복의 심오한 아름다움을 간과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상당히 다릅니다. 통제력을 발휘하려고 시도할수록 통제력이 단순히 환상일 뿐이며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마음이 안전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고통을 더 많이 경험합니다. 삶은 관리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쓴 대본을 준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이 예상하는 것처럼 항상 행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결과는 욕망과 일관되게 일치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이 현실을 빨리 받아들일수록 당신은 당신이 추구하는 평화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대부분의 개인이 어떻게 사는지를 관찰하십시오. 내일이 가져올 수 있는 것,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대해 걱정하거나 그들이 말한 것이 잘못 해석되었다고 걱정하는데 내부 저항 상태에서는 항상 장점을 제공하는 것처럼 앞으로의 거짓말을 예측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나 그들이 달성한 모든 것은 완전히 통제하는 것이 신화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자신을 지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더 빨리 잡을수록 더 빨리 자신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삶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발생하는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미묘한 변화이지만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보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소원에 따라 모든 것이 전개되어야 한다는 개념을 버렸습니다. 대신 당신은 내면의 자신감을 키웁니다. 진정한 평화는 삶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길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신뢰하는 데 있습니다. 미묘한 변화이지만 모든 것이 바뀝니다. 당신은 보증의 필요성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욕망에 따라 모든 것이 전개되어야 한다는 믿음에 절망적인 집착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대신 당신은 조용한 결의를 키웁니다. 인생이 나에게 던지는 것에 관계없이 나는 견딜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정의 그림자에 숨어있는 것은 잊혀지지 않는 두려움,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앞으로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하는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은 당신을 거짓 통제의 안락함에 빠뜨립니다. 당신은 세심한 계획, 철저한 분석 및 가능한 모든 결과를 준비하면 해를 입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안전은 환상입니다. 인생은 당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으며 이 진실과 싸우기가 더 어려워질수록 고통이 깊어집니다. 진정한 도전은 불확실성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위안을 찾는 것입니다. 스토익은 누구보다 이 심오한 교훈을 더 잘 잡았습니다. 에픽테트는 남성을 방해하는 것은 사물이 아니라 그들이 주는 해석이라고 현명하게 지적했다. 이 문제의 핵심은 미지의 두려움은 불확실성 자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이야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짜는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불러일으키고 당신의 상상력에만 존재하는 두려움과 괴물을 제작합니다. 그러나 불확실성을 저항하기보다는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수 있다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불확실성은 당신의 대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능성이 풍부한 곳, 기회가 등장하는 곳, 창의성이 번성하는 곳, 가장 아름다운 삶의 순간이 전개되는 곳입니다. 당신이 가진 가장 특별한 경험을 반영하십시오. 순간 중 몇몇은 마지막으로 냉담한 세부 사항까지 세심하게 조율되었습니까?
당신이 상상했던 것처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전개되었습니까? 거의 가장 심오한 경험, 가장 중요한 교훈, 가장 깊은 변화는 혼돈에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진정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연약한 통제의 환상을 계속 이해해야 합니까? 아니면 예측할 수 없는 생명의 흐름에 감히 두려워할 것인가? 그 안에는 세심한 계획의 질식이 아니라 적응 능력에 대한 불안한 신뢰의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길한 비틀기가 있습니다. 자신감은 하루에 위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위험한 길에서 또 다른 어두운 진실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이 끊임없는 대적이라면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떤 좋은가요? 당신의 의식을 통해 미끄러지는 모든 생각이 당신의 영혼을 목표로 하는 단검이 될 때 어떻게 평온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사람들은 종종 내부 독백에 잊혀지지 않는 힘을 과소평가합니다. 그들은 끊임없는 속삭임이 자신의 현실을 형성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가 끊임없는 비판, 의심, 절망의 급류라면 당신이 당신의 외부 상황을 얼마나 열렬히 바꾸려고 하더라도 당신은 그 내부 전쟁을 영원히 당신 안에, 영원히 당신 안에 영원히 떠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끔찍한 진실이 있습니다. 자신과 대화하는 방식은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지시합니다. 모든 실수가 당신의 가치에 대한 잔인한 폭행이 되면 평화는 애매한 스펙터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각각의 실패가 성장보다는 자기 처벌로 이어지면 정서적 자유는 영원히 먼 악몽으로 남을 것입니다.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의심하지 않고 부인할 수 없는 진실로 받아들인다면 당신은 끊임없는 내부 투쟁에 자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속삭이는 목소리는 궁극적인 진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신념, 과거 경험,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인 두려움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희망의 희미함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을 다시 프로그래밍하고 당신을 훼손하기보다는 당신을 지원하기 위해 마음을 훈련시킬 힘이 있습니다. 이 여행을 시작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진정한 평화는 단순히 외부 혼란의 부재가 아닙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과 공존하는 능력은 종종 큰 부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마음이 당신을 제한하게 하거나 그것을 동맹국으로 바꾸려고 노력할 것입니까? 당신이 추구하는 평화는 삶의 혼란을 통제하려고 노력할 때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평온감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심오한 힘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여정의 목적지는 무엇입니까?
대답은 분명합니다. 평화는 당신이 우연히 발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한 조각별로 생각에 의해 생각, 선택에 의한 선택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마음속에 머무를 수 있는 것, 석방하기로 선택한 것, 그리고 당신의 인생에서 전개되는 사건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은 진정한 답이 항상 거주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다. 그들은 인생이 바뀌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유일한 변화는 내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부끄러워하는 가혹한 진실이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을 구하기 위해 오지 않습니다. 아무도 당신이 찾는 평온을 부여하기 위해 언젠가 도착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문가 책도 없고 비디오도 없고 당신을 위해 일을 할 수 있는 철학도 없습니다. 그것은 항상 당신의 손에 있었습니다. 계속 고통받는 사람들과 평화를 발견하는 사람들의 구별은 운, 진행 또는 상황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가진 것을 다루는 방법, 자신의 경험을 해석하는 방법, 자신에 대해 믿기 위해 선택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따라서 진짜 질문은 평화를 찾을 수 있는지 여부가 아닙니다. 물론 가능합니다. 문제는 당신은 그것을 얻기 위해 필요한 일을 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내면의 평화는 비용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진정한 자아와 대면해야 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누구인지, 삶의 운영 방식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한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그것은 과거를 놓아주고 현재를 받아들이고 미래를 두려워하기 위해 멈춰야 합니다. 이 여정의 무게는 무겁게 느껴질 수 있으며 길은 종종 외로워집니다. 그러나 아마도 그것은 우리가 위안을 찾는 희망을 위해 지불하는 가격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가격을 지불하는 것을 망설입니다. 그들은 자신 안에서 조용한 전쟁을 벌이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편안한 구역에 집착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지금까지 그것을 만들었다면, 당신이 아직 여기에 있다면, 당신의 일부는 존재하는 다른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진정한 자유가 주변 세계에서 발견되지 않고 오히려 혼란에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도전이 있습니다. 선택하십시오. 외부 세계가 자신의 감정을 지시하고 모든 작은 일에 반응하여 자신의 생각에 죄수가 되는 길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한 번에 하루가 아니라 점차적으로 단계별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보류 대신 석방을 선택할 때마다, 반응보다는 질문을 결정할 때마다, 식별 대신 관찰하기로 결정할 때마다 당신은 당신이 갈망했던 평화를 천천히 건설하고 있습니다. 쓴 달콤한 진실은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특정 이정표에 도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지금 시작할 수 있습니다. 평화는 먼 목표가 아닙니다. 이 순간을 탐색하는 방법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선택할 것입니까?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 무언가를 자극했다면, 부분이 공명되면 나는 평화를 선택하십시오 라는 문구로 의견을 남기도록 초대합니다. 글을 쓰는 것은 단순한 의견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약속입니다. 이와 같은 더 많은 콘텐츠를 찾는다면 구독을 고려하십시오. 제가 촉구하기 때문이 아니라 여기에서 만들고 있는 것이 단순한 비디오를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사고방식의 변화입니다. 다음 단계를 수행할 준비가 되었다면 다음 단계에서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